네, 안녕하세요. 청소년 직업 프로젝트 꿈틀의 MC 김수지입니다. 반갑습니다. 네, 고맙습니다. 자, 여러분은 어떤 꿈을 꾸고 계신가요? 우리 꿈틀은 청소년들이 꿈을 찾아가는 여정의 길잡이가 되드리는 프로그램입니다. 여러분이 꿈을 찾는데 좀 막막하시다 싶으시다면 우리 꿈틀 시즌2를 주목해 주세요. 자, 오늘 출연하시는 드림 멘토는 오직 여러분을 만나기 위해서 아주 먼 카타르에서 속초까지 와주신 분입니다. 무려 14시간이 걸렸다고 하니까요. 정말 귀한 걸음 해주셨는데요. 자, 어떤 분일지 화면으로 먼저 만나보겠습니다.
당일 카타르에서 날아온 지병림입니다. 반갑습니다.
네, 사무장님 반갑습니다. 정말 직업상 원래 많은 곳을 다니시겠지만 오늘 속초까지 정말 멀리 와주셨어요. 우리 학생들 마주하니까 오늘 어떠세요?
네. 카타르에서 한국 그리고 또 속초까지 오는데 거리상 또 시간상 또 많은 노력이 필요하긴 했지만 이 무대에 서는 순간 여러분들이 뜨겁게 맞아주시니까 갑자기 피로감도 싹 사라지고요. 너무 참 오길 잘했다. 반갑습니다. 여러분 다시 한번 반갑습니다.
네, 다시 한번 박수 부탁드릴게요. 본격적으로 강연에 들어가기에 앞서서 사무장님께 질문을 하나 드리고 싶은데요.
네.
이 스튜어디스 하면 아무래도 여학생들이 많이 꿈꾸는 직업이다 보니까 보통 여성들만의 직업은 아닌가 하는 생각도 좀 들거든요.
네.
그런데 최근에는 그렇지가 않다면서요.
그렇죠.
저는 카타르 항공에서 객실 사무장으로 근무하고 있거든요. 카타르 항공과 또 다른 모든 항공사, 우리나라를 제외한 외국 항공사, 그러니까 해외에서는요, 서비스 직종의 남녀 제한을 크게 두지 않아요. 여자를 스튜어디스라고 하고 남자를 스튜어드라고 하는데 스튜어드의 비율이 굉장히 많습니다. 그래서 저는 남자 승무원들하고 함께 일하는 것이 굉장히 즐겁고요. 또 남자 승무원이기 때문에 기내에서 어려운 일이 발생할 때 남자의 또 강한 힘이 필요할 때 큰 도움을 얻기도 하고요. 또 승무원으로 경력을 쌓아서 나중에 파일럿으로 이직하는 친구들도 굉장히 많습니다.
네, 그럼 오늘 강연이 우리 남학생들, 여학생들 모두에게 도움이 될 것 같은데요.
네, 그럼요.
네, 그러면 여러분 우리 힘찬 박수로 지병림 사무장님의 강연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지금 현재 카타르 항공에서 객실 사무장으로 근무하고 있고요. 2007년도에 카타르에 입사했어요. 카타르 항공에 입사하면서 처음으로 카타르에 발을 디디기 시작했는데 올해로 비행 경력은 햇수로만 10년 차입니다. 객실 사무장으로 근무하고 있습니다 라고 한국 분들에게 소개를 하면 사무실에서 근무하는 줄 아시는 분들도 간혹 계세요. 저희 승무원들에게는 기내가 사무실이기 때문에 객실 사무장, 그러니까 승무원으로서 비행을 10년째 하고 있다는 말씀이에요. 그리고 정말 많은 사람들을 만났고 비행기에서 우리가 하는 일은 안전과 서비스를 책임지는 일인데 이 새로운 인생을 시작했던 나이가 한국 나이로 30이었어요. 그래서 이게 선생님이 쓴 책인데요. 아랍항공사 승무원 되기를 통해서 중동항공사의 해외 취업을 하려면 무엇이 필요한지 이미 적어두었지만 오늘 특별히 여러분께 X만 뽑아서 알려드릴 거예요. 여기 선생님이 하고 있는 일인데 기내에서 첫 번째 사진은 일반석 이코노미 클래스에서 손님들을 상대하고 있는 서비스를 하고 있는 모습이고 바로 옆에 있는 모습은 뭐예요? 프리미엄 클래스, 그러니까 비즈니스 클래스 또는 퍼스트 클래스 손님을 서비스하고 있는 모습인데요. 자, 여러분들 이 사진에서 여러분들 선생님 모습을 통해서 볼 수 있는 어떤 차이점이 있나요? 여러분, 비행기는 우리 인생의 축소판이라고 생각해요. 오늘 우리 손님이 내가 맞이해야 될 손님이 400명인데 400명 안에는 기장님이 계시고 부기장님 계시고 그리고 한 20명에 달하는 승무원들이 있고 그리고 나머지 사람들은 모든 승객들인데 이 승객들이 앉는 자리가 다 틀려요. 그죠? 드리고 싶은 얘기 뭐냐면 우리가 사는 인생도 비슷해요. 모두 똑같은 조건을 가지고 태어나서 아주 작은 위치부터 시작을 해요. 1 더하기를 어제 배웠으면 내일은 나누기 곱하기를 배우고 모레는 미적분을 배우고 살면 살수록 조금씩 알아가는 내용들이 많아지죠. 그리고 여러분들이 좋은 일을 많이 하거나 스펙을 갖추면 우리 인생에도 마일리지가 쌓여서 내가 만나는 사람들과 내가 갈 수 있는 도시들의 순서도 다 바뀌어요.
살면 살수록 아름다운 것이 인생이고 누비면 누빌수록 넓은 것이 바로 뭐다? 세상이다. 자, 이 진리가 바로 선생님이 10년 동안 비행하면서 깨달은 하나의 이치입니다. 감사합니다. 해외 취업을 준비하기 앞서서 오늘 여러분께 드리고 싶은 얘기는 바로 이 오래된 외국의 속담인데 누구 한번 크게 읽어볼 수 있는 사람 있어요? 영어 잘하는 사람? 네, 한번 읽어보자. 이게 무슨 뜻이죠? 그렇죠. 박수, 박수, 박수 한번 주자. 자, 이 얘기를 왜 하냐면 해외 취업을 하실 때는 여러분 다 거꾸로 놓고 생각해 봅시다. 우리나라에 여행 온 외국인이 우리나라 음식과 우리나라 문화를 무시하면 기분 좋은 사람 손 들어보세요. 자, 외국 사람으로서 취업까지 했어요. 그래서 일을 할 때는 그 나라 문화와 문화를 이해하고 나의 일부분으로 받아들이려고 적극적으로 노력해야 살아남을 수 있다. 오케이? 이해했어요? 다른 나라의 문화를 이해하고 내 것으로 받아들여요. 무슨 얘기냐면 현지에서는 현지인들의 문화를 존중해줘야 된다. 그래서 해외 취업을 준비하실 때 외항사 면접에서는 가장 중요하게 보는 것이 뭐냐면 영어 실력이나 키, 외모보다도 이 사람이 현지 문화를 얼마나 잘 이해하고 받아들이고 긍정적으로 받아들이고 또 극복하고 살아남기 위해 노력할 수 있는 책임감이 있는가를 가장 우선적으로 생각해요. 그래서 외국 항공사의 전형 절차는 지금 보이죠? 보이는 것처럼 서류 전형이 있고 그 다음에 개별적인 질문 몇 가지를 던지고 그 질문에서 패스한 사람들 하나하나를 이렇게 추린 다음에 마지막으로 추려진 사람들을 한꺼번에 한 조로 몰아놓고 group discussion을 시켜요. 자, 1차 서류 전형, 2차 개별 질문에서는 나 혼자 해 나가도 되는 과정이에요. 나 혼자서도 나만 잘나면 충분히 해낼 수 있는 과정이지만, 자, 3차 시험부터 3차 시험 group discussion과 마지막 파이널 1대1 면접에서는 결코 혼자 살아남을 수가 없어요. 왜냐면 비행기에서 승무원의 역할은 서비스직이죠. 서비스란 건 뭐죠? 자, 이제 우리가 살고 있는 21세기는 서비스 개념, 서비스 마인드 없이는 그 어떤 분야에서 성공할 수 없고, 지금 우리 시대의 세계화는 선택이 아닌 필수예요. 여러분이 법조관이 되고 의사가 되고 정치인이 되고 그 어떤 분야에서 종사를 하게 되더라도 서비스 마인드가 없으면 결코 성공할 수 없어요. 국민의 지지를 받을 수가 없고 환자의 호응을 얻을 수 없고, 응? 고객의 좋은 평가도 받을 수 없어요. 서비스 마인드를 공부를 해야 돼요. 서비스 마인드를 내 몸에 체화시키기 위해서 공부를 해야지 앞으로 여러분들이 살아갈 10년 후, 20년 후에 여러분들이 주역, 계란 노른자가 될 수 있어요. 꿈은 꾸는 사람들의 몫이에요.
꿈, 하고 싶은 거, 내가 이루고 싶은 거. 지금은 내가 키가 작고 왠지 거울을 보니까 너무 못생기고, 응? 또 엄마는 나한테 공무원이 되라고 하시는데 나는 스튜어디스가 되고 싶어서 왠지 스튜어디스를 접어야 할 거. 또 생각해보니까 나는 법대 출신이라 승무원이랑 안 맞을 것 같고, 그런데 또 하고 싶고, 여러 가지 고민들이 반복된다는 것도 여러분들이 진화하고 있기 때문이에요. 꿈은 진화하는 자의 것이고 이 진화라는 것은 모든 우주가 돌아가는 원리예요. 그래서 여러분들 중학교 1학년이라 그랬죠? 그죠? 중학교 1학년처럼 이렇게 원석일 때 내가 원하는 것이 무엇인지 매일매일 고민하고 가슴속에서 키워주고 또 그 꿈을 찾기 위해서 필요한 것들을 준비해 나간다면 여러분들의 꿈은 꼭 이루어질 수 있어요. 면접에서 group discussion은 그룹으로 discussion, 토의를 해서 좋은 주제에 어울리는 결론을 내는 건데 혼자 하는 게 아니고 주변 사람도 같이 가야 하기 때문에 배려심, 다른 사람들을 얼마나 배려하는가, 이기적이지 않은 친구인지를 살펴봐요. 그리고 여기서 걸려지면 마지막 1대1 면접을 보는데 이 1대1 면접에서는 결격 사유가 없는지를 다시 한번 더블 체크하는 단계예요. Group discussion은 이타심이 강하고 다른 사람을 먼저 생각하는 친구인 줄 알았는데 1대1 파이널 면접에서 따로 만나서 불러서 이야기를 해보니까 그게 다 거짓이었고 남이 쓴 답을 베껴서 되풀이하는 것밖에 아니었다라는 게 판단되면 다시 면접 볼 수 있는 기회가 줄어들어요. 하지만 1대1로 만나서 얘기를 해보니까 서비스 경험, 그리고 영어 실력, 그리고 아이 컨택, 그리고 나를 대할 때 어떤 attitude, 쉽게 얘기해서 자세가 긍정적이고 괜찮은 친구다. 책임감이 돋보이고 중동처럼 이렇게 먼 나라, 문화와 환경과 역사가 전혀 다른 나라에 데려다 놔도 우리같이 이렇게 세계에서 주목받는 이런 큰 항공사 기내에 유니폼을 입혀서 넣어놔도 부끄럽지 않은 친구구나, 자랑스러운 친구구나 라는 판단이 서면 합격하시는 거예요. 네. 자, 아랍항공사 승무원 지원 자격은 자, 일단 학력이 고졸 이상이다 라고 생각하니까 되게 쉬울 것 같죠? 그죠? 어? 자, 근데 하지만 여기서 말하는 고졸은 우리나라 생각하는 고졸하고 약간 틀려요. 우리나라는 선생님이 봤을 때는 굉장한 규격을 중시해요. 규격을 중시해. 그래서 그 규격에 맞는 사람들을 1등, 2등, 3등, 4등, 5등으로 이렇게 순을 세워서 1등이 아니면 야단을 치는, 그래서 속상한 그런 사회예요. 그러나 그것은 세계 무대와 같이 절대적인 기준이 없는 무대에서 굉장히 의미가 없어요.
선생님이 일하고 있는 항공사는 전 세계 92개국에서 승무원들 선발해 오고요. 같이 일하는 친구들의 국적이 굉장히 다양해요. 선생님은 한국에서 온 친구죠. 한국 사람, 또 선생님 동료 중에는 인도 사람, 미국 사람, 영국 사람, 호주 사람, 튀니지, 모로코 사람, 이렇게 모든 국적들이 섞여 있는 다문화라 그러나요? 영어로 하면 multicultural이라 그러는데 multicultural environment에서 우리가 일을 하고 있어요. 그래서 내가 모르고 있는 다른 나라, 내가 몰랐던 다른 친구의 문화를 무시하는 게 아니라 몰랐던 걸 배워가면서 즐기고 내 것으로 받아들이고 존중해주는 이 배려심이 굉장히 중요해요. 이게 없으면 아무리 예쁘고 똑똑하고 영어를 잘해도 합격할 수 없어요. 고졸의 의미는 뭐냐면, 고졸의 의미는 영어로 의사소통이 가능한 고졸이에요. 영어는 경쟁력이에요. 전 세계 공용어예요. 그죠? 무조건 영어는 해야 돼요. 한국에서 아무리 좋은 대학을 나오고 좋은 집안의 자제여도 영어가 안 된 친구는 세계 무대에 살아남을 수 없어요. 실력이라는 것은, 진정한 실력이라는 것은 여러분, 세계 무대에서 진정한 실력이라는 것은 그 업계에서 요구하는 능력을 제시할 수 있어야 하는 거예요. 취업 문화가 선진화된 외국일수록 나이와 상관없이, 학력과 상관없이, 피부 색깔에 상관없이, 인종에 상관없이, 그리고 신분에 상관없이 모든 이에게 똑같은 기회를 제공해요. 지금 선생님 얘기 들으니까 앞으로 뭘 준비해야 되는지 좀 감이 오세요? 무조건 좋은 학교를 가야 한다라기보다는 항공사에 취업하기 위해서 내가 가진 장점들을 키워야겠다라는 생각이 먼저 들죠? 그죠? 네. 자, 만 20세 이상, 신장은 157, 여자 157, 남자는 170 이상. 지금까지 어떤 경력들이 필요한지, 해외 취업에서 우리에게 필요한 게 뭔지 조금 이해하셨어요? 네, 아까 선생님이 해외 취업은 100년 대계라 그랬죠? 예. 해외 취업을 통해서 개인의 안정과 행복과 국가 발전을 이루어낼 수 있는데, 만약에 이 생각이 없이 그냥 단순히 스튜어디스가 되고 싶은데 이 회사에 합격해서 그냥 왔다라고 생각했다면 단기간의 경험을 가지고 한국으로 다시 돌아올 수밖에 없어요. 인생, 어떤 인생을 사느냐만은 여러분이 선택할 수 있어요. 그죠? 그렇죠? 자, 그러면 어떤 인생을 살아야 하느냐? 진화하는 인생을 살아야 한다. 진화하는 삶, 진화하는 삶만이 성공할 수 있다. 우리의 영혼은 늘 진화해야 한다. 진화하는 사람은 항상 에너지가 넘치고 눈도 초롱초롱하고 현재 자신의 순간에 몰입을 해요. <laughs> 자, when you really want something, 네가 정말 무언가를 하기 원한다면, 맞아요? 어? Something이 뭐냐면 여러분의 꿈. 네가 정말 무엇을 진정으로 원한다면, really 원한다면, really 원한다면, 자, all the universe conspire in helping you to achieve it. Universe 뭐예요? 우주예요. 그죠? 우주, 달, 태양, 해, 별, 수성, 행성, 금성 이런 것들이 있는 우주는 뭐 한다 그랬어가? 진화한다 그랬지? 여러분 원하는 대로 되는 대로 여러분이 원하는 것을 삶에 투입을 시켜야지 삶이 주는 대로 받아들이면 안 돼요. 알겠어요? 내가 원하는 바를 얻기 위해서 노력하면서 살아야지 삶이 주는 대로 그냥 그냥 그럭저럭 살면 안 돼요. 알겠어요? 자, 그래서 내가 정말 원하는 무엇이 있으면 그것을 얻기 위해서 여러분이 노력하면 이번 달에 꼭 반드시 순위를 물리치고 내가 1등을 해서 장학금을 타서 우리 엄마를 주고 싶다. 목표를 세웠어. 알았어요? 목표를 세웠어. 그것을 정말 원한다면 여러분 공부를 굉장히 열심히 하겠죠? 그러면 우주가 도와줘요. 우주가 conspire, all the universe가 conspire. 어떤 일을 추진하기 위해서 음모를 짜고 계획을 짜서 모든 에너지를 부여해줘요. 그것을 이룰 수 있도록. 이 문장이 바로 연금술사라는 책을 쓴 작가 파울로 코엘류가 남긴 명언이에요. 선생님은 30살에 카타르에 가서 커리어를 바닥부터 top까지 쌓아 올릴 때마다 힘든 일이 굉장히 많았지만 힘든 순간마다 이 말을 믿었어요. 그리고 30살에 스튜어디스가 되겠다고 마음을 먹었을 때 주변의 편견이 얼마나 심했는지 친구들과 가족들도 정신 차려라, 물도 갖다 주고 물 마시고 정신 차려라, 안 된다, 나이 많아서 안 된다, 네가 이쁜 줄 아냐, 안 된다, 너보다 더 이쁘고 똑똑한 애들도 떨어진다, 안 된다 라고 했지만 이 말을 믿고 끝까지 노력해서 여기까지 올 수 있었지 않나 싶어요. <laughs> 감사합니다. 감사해요. 선생님이 오늘 전해준 이야기가 여러분들의 꿈 설계에 도움이 됐어요? 해외 취업을 마주하는 나의 마음에 어떤 꿈틀이 생겼나요? 생겼어요? 네. 자, 도움이 됐다면 다시 한번 박수.
고맙습니다. 자, 선생님을 한번 따라하고 오늘 강연을 마칠게요. 선생님 따라해요. 모든 우주의 원리는 진화이다. 꿈을 꾸지 않는 자 진화하지 않으리. 세상은 넓고 할 일은 많다. 살면 살수록 아름답고 나이 들면 나이 들수록 풍요로운 것이 꿈꾸는 자의 인생이다. 자, 여러분들 아직 어린 나이지만 앞으로 10년 후, 20년 후 여러분들 선생님보다 더 크게 성공할 수 있나요? 자, 오늘 도움 됐나요? 야, 여러분 그럼 박수 한번 치면서 오늘 강연 마무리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정말 살아있는 정보와 또 용기까지 주셨어요. 우리 지병림 사무장님께 다시 한번 큰 박수 부탁드릴게요. 네, 자, 아마 여러분이 강연을 들으면서 또 궁금한 게 생겼을 거예요. 저희가 직접 질문을 받고 우리 사무장님 답변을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러분이 질문을 써서 스케치북에 써서 번쩍 들어주세요. <clears throat> 그러면 저희 사무장님께서 어떤 질문을 받아볼지 선택을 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아, 여기 스펙이라고 쓴 친구. 스펙, 예. 두 번째.
좋은 직업을 가지려면 스펙이 꼭 좋아야 하나요?
좋은 직업을 가지려면 스펙이 좋아야 하나요? 네, 답변해 주시죠.
네. <clears throat> 우리 친구는 스펙이 뭐라고 생각해요?
인맥이나 막 자격증 같은 거 있잖아요.
아까도 얘기했지만 국제사회에서 해외 취업에서 스펙이란 눈으로 드러낼 수 있는 자격증이나 학벌이 아니라 뭐라고 했어요? 실력이라고 했죠. 여러분들의 책임감, 인내심, 지구력이 바로 여러분들의 스펙이에요. 그렇다고 해서 스펙이 전혀 없는, 무하게 준비해둔 게 하나도 없는 사람이 인내심만 있다고 해서 뽑지도 않아요. 그죠? 남들하고 똑같은 어떤 조건이라면 인내심을 더 갖춘 사람이 더 훌륭한 스펙을 가진 게 돼요. 알겠어요?
네, 그러면 다음 질문 또 선택을 해볼게요. 제가 이번엔 하나 꼽아볼게요. 저기 여자친구.
스튜어디스 하면서 힘든 점.
힘든 점이요? <laughs> 질문도 참 귀엽게 하시네요. <laughs> 스튜어디스를 하면은 체력적으로 힘이 많이 들기 때문에 시차 적응, 그리고 식사를 여러분은 아침밥, 점심밥, 저녁밥 먹는 시간이 정해져 있죠? 그죠? 아침에 엄마가 7시 반에 밥 차려주고 도시락 먹는 시간 따로 있죠? 선생님은 그런 시간이 따로 없어요. 그래서 밥을 먹다가도 손님이 아프시거나 누가 저를 필요로 하면 모든 걸 중단하고 바로 달려가서 도와드려야 돼요. 그리고 오늘은 선생님이 한국에 있잖아요. 그래서 한국 시간 여기는 낮이잖아요. 그런데 여기서 다시 비행기를 타고 카타르로 가면 카타르는 밤이에요. 시차 적응이 안 되고 몸이 항상 부어 있고 비행기는 기압이 낮거든요. 기압이 낮으니까 감기가 오거나 몸이 좀 피곤하면 귀가 잘 멍멍해요. 그래서 이런 점들이 체력적으로 힘든 부분이지만, 이런 부분들을 버틸 수 있는 힘은 내가 원하는 꿈이 아까도 얘기했듯이 진화하고 있다라고 믿으면 신기하게도 우리 몸 안에 있는 불편함이나 병들이 사라져요. 정신력으로 버티고 있어요. 몸에 좋은 음식도 챙겨 먹지만 정신력으로 힘든 부분들을 버티고 있어요. 또 다른 질문 있을 사람? <laughs>
아직 목표가 없다면 늦은 건가요? 라는 질문.
아직 목표가 없는데 제가 지금 늦은 건가요?
아니에요. <laughs> 선생님 아까 강연 선생님 이야기 들려드릴 때 선생님 몇 살에 스튜어디스 됐다고 그랬어요? 30살에 스튜어디스 됐다고 했죠? 솔직히 얘기하면 30살 되기 전까지 목표가 없었어요. <laughs> 목표가 없었어요. 그래서 30살 됐을 때 갑자기 헉, 큰일 났다. 이렇게 살면 안 되겠다. 그래서 목표를 만들어서 열심히 노력해서 늦게 성공했어요. 그러니까 지금 여러분들이 목표가 없다라는 거는 결코 늦은 게 아니에요.
네, 우리 오늘 외항사 승무원에 대한 이야기 들어봤는데요. 여러분 유익한 시간이었죠? 네, 사무장님 오늘 정말 열정이 넘치는 강연 해주셨는데 마지막으로 소감 한 말씀 부탁드립니다.
네. <laughs> 이렇게 멀리서 왔는데 여러분들 이렇게 한꺼번에 만나니까 반가우면서 또 제가 가져온 어떤 스토리를 다 털어놓으면서 에너지를 다 드렸어요. 아까도 얘기했듯이 우리는 영혼이 진화하기 때문에 살아간다고 했죠? 저는 제가 여기 오면서 가지고 왔던 선생님의 모든 기와 열정과 진화할 때 필요한 모든 에너지를 여기서 놓고 가요. 나 다 여기다 늘어놨는데 받았어요? 어? 오늘 여러분들이 선생님이 다 늘어놓은 에너지를 받아가셔서 진화하기 시작하신다면 선생님은 너무 기쁠 것 같아요. 그러면 여러분들이 열심히 살고 즐거워하시고 인생을 즐기면서 사는 모습을 보면서 선생님도 진화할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래서 여러분들을 보면서 저의 어린 시절을 떠올리고 그 힘으로 오늘도 진화하고 갑니다. 자, 여러분들 보고 싶을 거예요.
네, 여러분 큰 박수 부탁드립니다. 네, 사무장님 오늘 정말 열정적인 강연 고맙습니다.
네, 네.
감사합니다. 네, 여러분, 여러분의 앞에는 무궁무진한 꿈의 세계가 펼쳐져 있습니다. 꿈을 위해 계획을 세우고 실행에 옮기기까지 여러분은 시간도 충분합니다. 여러분이 진짜로 무엇이 되고 싶은지 생각해 보시고 내 안의 목소리에 귀 기울여 보세요. 청소년 직업 프로젝트 꿈틀은 여러분의 꿈을 응원합니다.
너무 좋은 시간이었고요. 다음번에도 또 하고 싶어요. 짱이에요.
너무 예쁘셨고요. 강의하는 선생님들 너무 예쁘시고 재밌었어요.